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조금 난이도가 높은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유단자급 이상입니다. 지금 바둑판에 보이는 흑돌 왼쪽에 있는 흑돌 전체를 패 없이 그냥 살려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 패를 안 내는 게 포인트인데요. 일단 흑은 다 잡혀있는 형태예요. 당장에 이 두 점이 끊겨져 있었는데 두 수밖에 없고요. 백은 세 수가 나 있기 때문에 이 흑 두 점은 죽어 있습니다. 하지만 왼쪽에 흑 한 점이 이렇게 끊어져 있는데 딱 봐도 오른쪽에 이 잡혀있는 두 점을 활용해서 백의 왼쪽을 공략하는 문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간격이 워낙 넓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될지 감이 안 오는데요. 여기서는 정말 깜짝 놀랄만한 맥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해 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우선 이 자리는 붙이면은 선수가 되긴 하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단수 치는 것을 선수로 교환을 해봤자 왼쪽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이미 한 점은 죽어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켜서 옥집을 만들려고 해봐도 어쨌든 후수로 살릴 수밖에 없고요. 백은 가만히 한 집을 내게 되면 그냥 따로따로 살고 흑만 그냥 죽는 형태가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 선수 교환을 보다 철저히 아껴가면서 확실하게 도움이 될 그런 선수 교환을 찾아야 되는데요. 아마 첫 수는 너무 어려워서 수읽기로만은 찾기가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 정답을 공개하자면 이 자리가 깜짝 놀랄만한 그런 첫 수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예상하기도 어려운 수가 되겠죠. 이 수의 의도는 오른쪽에 두 점 연결하는 것을 보면서 동시에 왼쪽으로 입구자 둬서 한 점을 연결시키는 맛을 보는 동시에 양쪽을 보는 맛보기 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백은 응수가 어려운데요. 단순히 이 두 점을 제압한다고 치면은 흑은 왼쪽으로 이렇게 입구자로 둘 수가 있습니다. 이 순간 흑은 연결이 돼요. 백이 먼저 잡히게 되겠죠. 이 붙여서 패라도 뭔가 만들어 보고 싶은데 여기서는 과감하게 그냥 찝는 교환 선수 하나 해놓고요. 이을 때 끼워가면 절묘하게 자충이 됩니다. 끊을 수가 없죠. 단수기 때문에. 안쪽으로 넣어봤자 이어가면 그만이에요. 두 점이 먼저 죽습니다. 한 점을 때릴 시간이 없네요. 요석이기 때문에 이 두 점이 죽으면 중앙의 넉점도 자연스럽게 잡히면서 흑이 연결이 됩니다.
두 점을 잡으면 패가 아니라 그냥 연결시켜서 왼쪽에 5점을 잡아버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도 그냥 잡는 것은 왼쪽으로 이런 식으로 흑이 연결을 해버려서 실패가 되겠고, 왼쪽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절묘하게 연결이 되면서 백이 두 점이 잡혀버리게 되는데요. 나가면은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차단을 해버리죠. 자충이기 때문에 뚫을 수가 없네요. 이 자체로 백 두 점이 죽으면서 전체가 또 연결이 돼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당연히 위로 붙여서 반발을 하고 싶은 자리인데요. 여기서는 또 문제가 있죠. 이 끼웠을 때 받을 수가 없어요. 단수를 치면 끊어서 오른쪽 석점과 왼쪽 석점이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오히려 먼저 죽게 되고요. 손을 빼고 두 점을 잡자니 왼쪽으로 둘 수는 없죠. 두 점이 죽으니까. 두 점을 잡자니 단수 하나 선수 교환해놓고 입구자가 아니라 입구자로 두면 패라도 버틸 수가 있는데 이제는 늘어버립니다. 네, 2와 3 교환이 백 입장에서는 자충이 되면서 오히려 그냥 또 죽게 되네요. 단수 치더라도 뭐 연결해도 될 것 같고요. 그냥 끊어서 석점을 잡아도 백 석점을 잡아내면서 깔끔하게 살아갈 수가 있겠네요. 항상 끼우는 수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건드릴 수가 없어요. 나가는 수도 차단을 하면 맛보기죠. 오른쪽 석점, 왼쪽 석점. 뭐 이렇게 꼬부리는 수도 동일합니다. 젖히는 순간 이 두 점을 살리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 입장에서 가장 최강의 응수는 이 자리를 붙이는 수가 되겠는데요. 여기서도 흑이 잘 두어가야 되겠습니다. 느는 것이 백의 의도예요. 일단 선수로 오른쪽을 막아놨기 때문에 왼쪽을 잡아두면은 흑 두 점이 그냥 잡혀 있습니다. 단수를 치는 수가 당연한 반발이 되겠고요. 여기서 백도 단수를 치고 나올 수는 없어요. 아까 보여드린 대로 뚫고 나와서 이 석점과 왼쪽 석점을 맛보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도 아래쪽으로 단수를 쳐서 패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계속해서 이 패를 백이 버틴다고 가정했을 때 입구자로 두어 보면 단수 치고 끊어가서 계속해서 패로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형태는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도 단수 치는 수가 살짝 실수가 되겠네요. 단수 치기 전에 아래쪽으로 빠지는 수가 디테일한 묘수가 되겠습니다.
백은 어쩔 수 없이 지금 세수 대 세수죠. 이 수상전을 지면 안 되니까 수를 받아줘야 돼요. 손을 빼는 순간 중앙이 먹히기 때문에 끝까지 잡으러 오려면 받아줘야 됩니다. 이러고 나서 단수를 치니까 아까처럼 백이 3으로 단수 쳐서 패를 두는 수를 막아낼 수가 있겠네요. 역시나 계속해서 중앙 쪽으로 둘 수는 없고요. 석점이 끊기니까 이런 식으로 환격으로 잡아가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백이 흑이 똑같이 입구자로 연결을 합니다. 백은 단수를 치고 연결을 할 때 그 다음이 없어요. 또 끊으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서 넉점을 그냥 잡아버려요. 그나마 단수 치고 끊어가서 이 복잡한 모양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흑이 하나 따내고 넉점을 때릴 때 다시 되따내는 수가 마지막 수순이 되겠습니다. 결국 백은 한 점을 단수 치면서 연결을 해보려고 하지만 그냥 무시한 채로 끊어버리고 패가 아니라 넉점을 따내면서 귀의 백도 잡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깔끔하게 오히려 백을 잡아내면서 살릴 수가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수순이 굉장히 길었죠. 20수 정도 가까이 되는 수가 되겠는데 이 문제의 핵심은 첫 수를 일단 이 자리 찾는 게 가장 큰 핵심이 되겠고, 두 번째 수, 사실 여기서 두 번째 수도 어려웠어요. 백이 어떻게 받느냐, 이거는 왼쪽도 아니고 뭐 오른쪽도 아니고 최강의 응수로 이렇게 붙이는 수인데, 이 붙이는 수의 의도를 잘 파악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의도 파악이 안 된 상태로 단순하게 단수를 치다가는 백이 이렇게 밑으로 단수 쳤을 때 계속해서 이 패를 버틴다고 가정을 한다면 어쨌든 답은 패가 되겠죠. 그래서 패를 안 내기 위해서 여기서 3으로 빠지는 수가 정말 어려우면서도 절묘한 수순이 되었습니다. 잡을 수밖에 없었을 때 단수 치고 교환이 똑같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왼쪽 수순이 다 진행이 됐을 때 이 끊어갔을 때 아까는 4, 100의 4가 이 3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때렸을 때 계속 패로 버틸 수가 있었죠. 하지만 3과 4가 교환이 되었기 때문에 넉점을 먹히더라도 다시 되따낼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중앙으로 들어왔을 때도 패가 아니라 그냥 넉점을 촉촉수로 잡아내면서 깔끔하게 살아가는 그런 절묘한 문제였습니다. 너무 어렵고 긴 수순이 길었기 때문에 맞추신 분이 별로 없었을 것 같아요. 첫 수도 굉장히 거의 프로의 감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엉뚱한 곳에 일선에 급소 자리가 있었고, 그 이후에 공방전도 이 흑백 서로 간의 의도를 완벽하게 즉 이 모양에 대한 완벽한 수읽기가 뒷받침되어야만 이 붙이는 수랑 빠지는 교환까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냥 감상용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그런 문제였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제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